여기 섬세한 손길과 빛나는 열정으로 내일의 기술 장인을 꿈꾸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미래를 주도할 창의적인 기술 인재들을 위해 학교와 기업이 함께 손을 맞잡고 학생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곳. 두원공고의 도제학교를 소개합니다. 도제학교란 특성화고 학생들이 일과 학습을 병행하는 산학일체형 교육제도입니다. 학교에선 학생, 기업에선 학습 근로자 신분으로 스펙을 쌓기 위한 노력을 줄이고 기업에 필요한 기술을 조기에 습득하여 졸업 후 해당 기업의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본교에서 도제반을 진행하는 학과는 초정밀기계과와 전기전자과입니다. 도제반으로 진학이 되면 2학년부터 학습기업으로 매칭이 되어 학습 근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도제반으로 입학이 되면 1학년은 예비 도제학생 신분으로 학교 수업을 바탕으로 취업에 필요한 산업안전보건교육, 취업 역량 강화 연수와 직무별 기업 견학, 지원 기업별 면접 등 다양한 활동을 거쳐 도제학습 근로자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학생들은 원하는 기업에 합격할 수 있도록 출결, 성적, 자격증 취득 등 자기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2학년부터 취업된 학습기업에서 현장 훈련을 시작하여 실무 능력을 차곡차곡 쌓아갑니다. 학습 근로자가 되면 회사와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며 4대 보험 적용과 급여 지급을 통해 근로자의 신분을 보장하고 있으며 3학년 2학기에는 훈련 과정이 80% 이상이 진행되면 한국산업인력공단의 외부 평가를 통해 일 학습 병행 자격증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졸업 후에는 P테크라는 국비 지원 전문학사 과정을 연계할 수 있고 청년 취업 국가지원금, 병역특례 신청 자격 등 다양한 기회와 혜택을 얻게 됩니다.
저는 중학생 때 제 미래를 어떻게 꾸려나가야 할지 고민이 많았어요. 두원공고 도제 프로그램을 통해 진로를 결정한 선배이자 친언니의 추천을 통해 저도 본교 도제반에 진학하게 되었고 2학년부터 코믹스카본이라는 회사에 실습하고 있습니다. 도제학교 프로그램을 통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었고 학교를 벗어나 조직화된 사회를 먼저 경험하게 되어 원하는 현장에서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경험하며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올해부터 성남에 있는 전원 공급 장치를 생산하는 오리엔트 전자에서 하루 7시간씩 OJT 훈련을 하면서 제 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학년 때는 회사라는 낯선 환경과 업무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으나 작년 12월 기업 면접을 거쳐 저를 선택한 회사에 애착이 생기고 무엇보다 가족 같은 분위기에 빨리 적응하여 현재 기업에서의 훈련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집과 거리가 있기에 2주의 OJT 기간에는 회사에서 제공한 기숙사에 함께 간 친구와 직원분들과 함께 머물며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한 2주간의 학교 수업이 즐겁고 추석 이후에 다시 시작하는 기업에서의 OJT 훈련도 기다려집니다.
기술 장인을 향한 포부, 나의 무한한 가능성. 학업과 기술을 함께 갈고 닦으며 미래를 열어갑니다. 살아있는 교육, 사람이 있는 현장. 교육과 현장이 어우러진 도제학교를 통해 산업기능인으로서 빠른 적응력을 키워나갑니다. 나의 꿈이 현실로 이어지는 도제학교.